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2월 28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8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명명품 1종과 무명 7종입니다. 오늘은 좋은 종자목도 있으니 눈여겨보십시오. 지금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무명 입변 중투입니다. 2번 무명 산반인데요. 잎장마다 산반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3번 무명 수정중투입니다. 아직 꽃을 못 본 미갸입니다. 종자목입니다. 4번 엽성이 까랑까랑한 무명 중투입니다. 5번 녹대비가 좋은 무명 중투인데요. 대형종 중투로 엽이 깔끔합니다. 6번 대형종 중투인데요. 색감이 좋고요. 3, 4번 종인데 자마가 잘 있습니다. 7번 옥륜소심 송죽입니다. 송죽 종자목 하십시오. 8번 무명 주홍화인데요. 무화통으로 수태만 살짝 올렸는데 꽃이 하행도 좋고 색감도 좋네요. 배양하셔서 내년 봄 화통 처리도 잘하시고 해서 내년 봄 꽃을 몇 경 달아서 무명품 대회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1번부터 차근차근 뿌리와 벌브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입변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녹대비가 좋네요. 두축 전진이고요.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2에 0.8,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엽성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어서 금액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입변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고요. 그리고 하얗게 내리는 뿌리도 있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여러 가닥 있네요. 그리고 자마가 하나 보이고요. 엽은 까랑까랑하니 좋습니다. 무명 입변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2번 입변 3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빳빳하네요. 산반 무늬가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뒷대에도 산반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요. 남아있네요. 두 촉이고요. 신화눈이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4에 0.7, 금액은 8만원입니다. 무명 입변 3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 입변 3반입니다. 3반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네요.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움트고 있고요. 엽은 까랑까랑하니 좋고 잎끝으로 산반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네요. 무명 입변 3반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수정중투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수정중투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도 깨끗하고요. 엽에도 힘이 있네요. 수정중투 저희가 배양을 하는데요. 아직까지 꽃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미기아입니다. 전진 한쪽으로 자기 깔끔합니다. 그리고 자마가 두 개 있고요. 치수는 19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 수정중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한번 꽃을 피워 보십시오.
무명 수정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5가닥으로 괜찮습니다. 뿌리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전진 한 촉으로 엽이 깨끗하네요. 수정중투 무늬가 잘 발현이 되었고요. 그리고 자마가 2개 보입니다. 무명 수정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4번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이 정말 좋고요. 압성도 정말 좋네요. 중투 엽에 힘이 있습니다. 세촉 전진 전진이고요. 자마가 2개 움트고 있습니다. 그리고 치수는 17.5에 0.7, 금액은 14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한 잎장에 약간의 검은 점이 있어서 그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무명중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단단한 뿌리고요. 건강한 뿌리입니다. 그리고 엽의 색감이 좋네요. 예. 신화가 밑달렸고요. 그리고 자마가 2개 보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무명대형종 중투입니다. 초세가 예쁘고요. 힘이 있습니다. 엽성도 두텁고요. 까랑까랑하네요. 녹대비도 정말 좋습니다.
두 촉 전진인데요. 치수는 22에 1.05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21만원입니다. 무명대형종 중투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약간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마가 여러 개 보이네요. 엽은 깨끗하고 좋습니다. 녹대비가 좋네요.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 무명중투입니다. 색감이 정말 좋고요. 대형종 중투로 엽이 강엽이네요. 두 촉인데요. 3, 4번 촉입니다. 그리고 자마는 잘 붙어 있습니다. 치수는 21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잎장이 잘린 곳도 있고요. 그리고 3, 4번 촉이라 금액을 저렴하게 책정을 했습니다. 무명대형종 중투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엽은 깔끔하니 좋은데요. 색감이 정말 좋네요. 2번, 3번, 4번 촉 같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엽이 깨끗하네요. 어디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새촉인데요. 올 전진을 양쪽으로 두 촉을 받았네요. 송죽은 전시회에서도 항상 수상권에 드는 난이기도 하지요. 수상 경력이 화려합니다. 세촉 전진 전진이고, 그리고 치수는 22.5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복륜소심 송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복륜소심 송죽 뿌리입니다. 뿌리 좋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세촉인데 올 전진이 두 촉이네요. 양쪽으로 전진을 두 촉 받았습니다. 복륜소심 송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8번 무화통 주홍화입니다. 직접 산채를 하여 배양을 했던 품종인데요. 꽃이 이경이 달렸는데 무화통으로 수태만 올라나왔는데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화형이 좋네요. 색감도 화통을 씌우면 잘 나올 것 같고요. 네 촉이고 꽃이 이경 있습니다. 치수는 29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0만원입니다. 무화통 주홍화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서 내년 봄 꽃 따라서 무명봄 대회에 출품 한번 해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2월 28일 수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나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댓글을 다시면 제가 확인을 늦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문자나 전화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감사합니다.